안녕하세요. 성재쌤입니다. 성적이 오르는 토익 알씨 Part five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도요. 아주 좋은 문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잘 풀어보시면 분명히 실력 향상에 도움되실 거예요. 출발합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자, 이 문제 사실 겉보기와 달리 부사 문제죠. 보기 네 개 전부 부사 가능합니다. 보통 우리가 부사하면요, 끝에 이렇게 엘와이로 끝나는 거 많이 생각하죠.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형태의 부사는 아닌데 이런 것들이 부사로 시험에 또 출제가 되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학생분들이 보통 좀 껄끄러워하는 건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쓰임새 알고 가는 것은 중요하겠죠. 일단 문장은 뭐로 시작하죠? despite로 시작하고 있죠. 자, 그 얘긴즉슨 뭔가 문장 안에서 뭐가 있어야 돼요? 대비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despite는 역접의 개념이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뒤를 보니까 뭐가 나오죠? The initial setback이라고 나오죠. 자, initial setback이란 말 굉장히 흔하게 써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처음에 이제 시작하면요, 그 초창기에 겪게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걸 보통 우리가 initial setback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일을 빠르게 진행할 수 없죠. 뭔가 이제 일이 지연되거나 더디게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despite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with dedication and hard work. 자, 우리 학생들 with하고 without은 서로 반대죠. Without은 없는 거고요. With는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뭘 갖추고 있나 한번 볼까요? 자, 무엇을 갖추고 있나 봤더니요. 아, dedication과 hard work요. 어, 어떤 헌신, dedication, 그 다음에 hard work요. 이거는 사실 뭐 근면함이죠. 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근면함. 이 두 가지를 갖추고 있다면 성공은, 성공은 will come. 어떻게 되게 느리게 올까요? 빠르게 올까요? 충분히 빨리 올 수 있겠죠. 분명한 것은 여기 despite 뒤에 이 setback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이 setback은 일을 더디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앞에 뭐가 있었다? Despite. 그럼 이제 그와는 반대되는 상황이 뒤에서 연출돼야 되겠죠. 그래서 come soon enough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것은 충분히 빠르게 성공이 온다라는 개념이니까. 그래서 앞에는 setback, 뭔가 더디게 만드는 거, 느리게 만드는 거죠. 근데 뒤에는 뭐가? 반대말 come soon enoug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때 enough는요, 다른 부사 먼저 쓴 다음에 뒤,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그래서 이제 그 특이성 때문에 enough 부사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문맥을 고려했을 때도 그렇고요. 여기에 어울리는 표현은 아니었죠. 그래서 특히 이렇게 역접의 표현이 포함된 문장은요, 그 안에서의 내용상의 contrast, 대비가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해서 거기에 걸맞는 정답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리할게요. 자, 정답은 soon이었죠. 근데 사실 우리가 soon enough이란 말은요, 일종의 collocation이에요. 굉장히 흔하게 쓰는 표현입니다. 일종의 무슨 표현? Collocation.
여기 soon after라는 표현도 시험에 은근히 많이 나오니까 같이 참고해 두시고요. 나머지는 해당사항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나머지 보기 보시면요. 뭐 go far enough 이런 표현도 있어요. 주로 이제 부정문에서. 선생님, go far enough. 네, 이 far도 enough랑 잘 어울리는데요. 여기 이제 go라는 표현이 쓰였죠. 요건 그대로 사전에 있는 거예요. 하지만 주어진 문제는 come이 있었죠. 그리고 주로 어디서? 부정문에서. 하지만 우리가 보는 이 문장은 부정문이 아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very 같은 경우 우리가 원급 강조할 때도 쓰지만요. 이렇게 최상급이랑 같이 결합해서 나오는 패턴도 요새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almost all, 그 다음에 almost always. 이런 것도 꼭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추가 포인트. 사전 찾아보시면 더 좋고요. 자, 그리고 그 위쪽에 여러분들 despite 역시 시험에 잘 나오고요. Initial setback, collocation. 전치사 관련된 것도 우리가 보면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계속 가볼까 우리? 그래서 soon이라고 나오죠. 부사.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엘와이로 끝나는 부사는 아니지만 이것도 부사예요. 음. 이제 미래시하고 어울리는 형태로도 많이 나오고요. 이제 그 밑에 보면요, 어, soon after 보이시죠? 제가 아까 여기 좀 이렇게 명시를 해놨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문제 풀 때 봤던 soon enough 이것도 보이시죠? 음, soon enough시요. 아, 이제 아예 굵게 돼 있죠. 이거 제가 굵게 한 것이 아니라 롱맨에서 이렇게 굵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 어휘를 학습할 때요, 사전에서 예문을 이렇게 직접 보면서 학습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우리 학생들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남게 돼요. 막 굳이 억지로 암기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정말 자연스럽게 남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다? 아예 찾아보지 않는 거죠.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찾아보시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머리에 각인되거든요. 정말 그래요. 어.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저를 좀 믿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사전이 정말 좋아요. 다 무료잖아요. 자, 그 다음에 despite예요. despite. 전치사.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죠. 자, 그리고 우리 특히 파트 세븐에서, 파트 세븐에서 이렇게 역접을 나타내는 표현이 포함된 문장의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파트 파이브에서 이걸 다룬 이유는 배워서 어디다 써라? 파트 세븐에 써먹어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파트 세븐 지문에서 despite가 있는 문장 발견하면요, 무조건 주시하셔야 돼요. 특히 despite는 이렇게 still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죠. 이렇게 짝꿍 문제로 많이 나와요. 그리고 문장 맨 앞으로 오는 것도 가능하죠. 충분히 문장 맨 앞으로 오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despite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setback이요. setback. 이 setback이라는 단어도 이거 잊을만 하면 시험에 한 번씩 나옵니다. A difficulty or problem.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으면요, 일의 진행이 더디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delays, 지연시키는 거죠. 그리고 막는 거예요. 뭔가를. 그래서 이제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드는 거죠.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요 suffer라는 녀석하고 이렇게 또 서로 짝꿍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이제 보는 거예요. 뭔가 암기한다기보다 아래쪽에 막 추가 예문까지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 setback이라는 단어가 어떤 context에서 쓰이는지 그걸 보는 거죠. 그 와중에 쓱 내려갔더니 Oxford Collocation이라고 나오죠. 음, 여기 있네요. Initial. 아까 우리 좀 전에 풀었던 문제 있었죠. Initial setback이요. Initial이라는 요 형용사하고 이 setback이라는 명사가 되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temporary setback, early setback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좀 전에 우리가 본 건 뭐다? 예, initial. 그죠? 음. 같이 보는 거예요. 어울리는 동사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절대로 이티에스가 자기 마음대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새롭게 만들어서 시험에 낼 수는 없습니다. 이티에스는 우리하고 똑같은 영어의 사용자죠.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with예요. with. 음. 좀 전에 우리 with 봤죠. 사실 without과 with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 without은 없는 거고 with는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dedication과 hard work를 갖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그것이 뭐가 되는 거죠? 일종의 원인, 이유가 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음, 그래서 보시면요. with에는 이런 개념도 있어요. Because of or caused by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는 떨었는데 뭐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그렇죠? 어, 두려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She is at home. 집에 있대요. 그렇죠? 뭐 때문에? 어, bad cold요. 어우, 그렇죠? 혹독한 감기 걸렸나 봐요. 그렇죠? 감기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감기에 걸렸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his confidence, 자신감이 어떻게 was bolstered요. 자신감이 강화된 거죠. 도대체 뭐 때문에 자신감이? With the support of a lot of friends and relatives요. 많은 친구하고 친척들이 support, 오, 도움을 줬나 봐요. 바로 그 때문에. 즉, 이 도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without은 없는 거고 with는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갖고 있는 것이 원인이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아, 그렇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전치사를 사전 예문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게 제일 좋거든요. 음. 뭐냐면 이제 전치사가 뜻이 워낙 많으니까 이걸 우리가 시험 보기 뭐 삼 일 전부터 한꺼번에 하겠다. 그거 자체가 되게 불가능한 거예요. 평상시 하루에 한 개만 전치사 사전 찾아서 예문 많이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접속사 문제네요. 우리 더블유에이치 단어는요, 평서문에 들어가면 기본이 접속사죠. 빈칸 앞에 in the 뭐 dynamic market 이렇게 나오고요. 마켓은 일종의 장소 같은 표현이죠. 장소. 그 다음에 뒤를 보니까 갑자기 뭐가 나와요? 주어, 동사, 형용사. 완벽하네요. 네, 완벽해요. 그럼 이제 여기 들어간 녀석은 잘 보세요. 분명한 건 이렇게 완벽한 문장, 여기 동사가 있어요. 그 뒤를 보니까 동사가 하나 더 등장하죠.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장에 지금 동사 두 개 있으니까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 필요하잖아요. 근데 하필 보기가 전부 다 뭐예요? 접속사. 하지만 중요한 것은 competition부터 fierce까지가 완벽한 문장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 좋아요? 우리는 B하고 C를 지울 수 있죠. 자, 이 두 가지 녀석은요, 접속사이면서 동시에 대명사 역할을 해야 돼요. 대명사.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어때요? 빈칸 뒤가 완벽한 구조죠? 그럼 이제 대명사는 문장에 들어가면 자기 자신이 주어, 목적어, 보어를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which하고 what은 탈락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where하고 why는요, 접속사이자 부사죠, 부사. 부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는 완전한 구조의 문장이 뒤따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장 구조만 봐도 그리고 보기의 품사를 알고 품사의 기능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면은 전혀 해석도 없이 B하고 C는 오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앞을 슬쩍 봤더니 뭐가 보이죠? 마켓. 요거는 장소죠. 흔히 말하는 선행사가 장소니까 장소니까 우리는 뭘 선택해야 돼요? Where를 정답으로 선택을 해야 되겠죠. Why 같은 경우는 어때요? The reason why죠. Where는요. The place where, 즉 장소를 갖다가 꾸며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문법 용어로는 우리가 관계 부사라는 말 쓰죠. 자, 우리 영어 접속사 중에 관계자가 들어가면 형용사절 접속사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왜냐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때 쓰는 거니까. 그래서 영어에서 형용사절 접속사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where는 뭐예요? 관계 부사. 접속사이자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 자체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를 못하죠. 그러니까 그 뒤에는 어떤 문장이 온다? 완벽한 구조의 문장이 뒤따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전체 맥락을 해석하지 않고도 답을 선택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했던 그런 문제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품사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사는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는 못하죠. 그러니까 그 뒤에는 무슨 문장이 온다? 완전한 구조의 문장이 위치할 수 있다는 거죠. 이 competition과 이 fierce도요, 되게 친해요. 여기서 이제 주어하고 형용사 보어로 나왔지만요, 두 개 붙여 쓰는, 그렇죠? 수식어, collocation 관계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는 분명히 뭐가 있었다? 선행사가 장소였다. 마켓은 장소예요. 자, 이때 여러분들 where 앞에 나오는 장소 선행사는요, 그 장소 나타내는 명사를 말하는 거죠. 그것이 어, 물리적인 장소도 가능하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비유적 추상적인 장소도 가능합니다. 나머지 이제 대명사 두 개는 뭐 당연히 탈락이었고요. 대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 자기 자신이 주어, 목적어, 보어. 네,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why는 the reason why. 선행사가 뭐일 때? reason일 때. 근데 여기서 선행사가 뭐였어요? 장소. 그래서 우리가 where를 선택하는 문제였죠.
슬쩍 가보니까 innovative strategies are crucial, extremely important. 이 단어도 시험에 참 잘 나오죠. 자, 이 녀석은요, 뜻 자체가 뭐라고요? Extremely important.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그래서 우리 파트 칠 지문에서 crucial이 포함된 문장 발견하면 무조건 그 문장 주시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staying one step ahead. 이거는 이제 앞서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 한 걸음 앞서가는 거, 이걸 갖다가 유지하려면, 그렇죠? 혁신적인 전략이 어떻다? 엄나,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 뭐 너무 당연한 얘기죠. 왜냐하면 이제 경쟁이 어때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그렇죠? 역동적인 시장에서 혁신적인 전략은 어떻다? 매우 중요하다. 뭘 위해서? 업계에서 한 걸음 앞서 나가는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전체 맥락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정리할게요. 여기 가장 전형적인 예문이 하나 더 있네요. 롱맨입니다. 보이시죠? The place where. 사실 this is the place 완벽한 문장이죠. 근데 이제 이 장소가 구체적으로 어떤 장소인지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죠. 내가 그 열쇠를 숨겼던 장소. 영어의 관계사는 한국말 뜻이 없습니다. 이때 where를 우리말로 어디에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요. 영어의 모든 관계사는 한국말로 번역되지 않아요. 걔는 그냥 언어적인 장치일 뿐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니까 뭐다? 형용사, 절, 접속사. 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밑에 거 잠깐 볼게요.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우리는 보스턴으로 이사했어요. 문장 끝이에요. 근데 그 장소가 어떤 장소인지 뒤에서 추가 정보 주고 있죠. 나의 할아버님, 할머님이 거주했던, 살았던 바로 뭐예요? 보스턴이죠. 이때 where는 어디에 라고 번역되지 않습니다. 자, 이 녀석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 where이 이렇게 나와 있죠. 접속사예요. 앞에도 동사 하나, 뒤에도 동사 이렇게 있죠. 동사 두 개 연결하잖아요. 그리고 그 뒤를 보시면요. My grandparents lived. 주어 다음에 일형식 완전 자동사. 완벽한 문장이죠. 왜냐면 이때 where는 뭐예요? 접속사이자 부사니까. 자기 자신이 주어 목적 보어는 못해요. 그래서 뒤에는 완벽한 문장 구조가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왕 보는 김에 조금 더 살펴볼게요. 그 위쪽에 보시면 이 두 개는요. 이거는 where이요. 부사절 접속사로 쓰여지는 거예요. 밑에서는 분명히 뭐가 있었죠? 우리 장소 선행사가 존재했죠. 제가 다시 표기할게요. 우리 학생들. 여기 장소 선행사가 분명히 존재했죠. 하지만 지금 그 위에 예문은요. 보시면 where 앞에 장소를 뜻하는 선행사는 없어요. 그래서 이때 이 두 예문에서 where는요. 부사절 접속사. 이때는 번역이 되는데요. 보통 우리말 번역으로는요. 뭐뭐하는 곳에 혹은 뭐뭐하는 곳에서 이 정도로 번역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녀는 서 있었어요. 정확히 네가 지금 서 있는 곳에.
이때 where는 부사절 접속사예요. Stay, 머물러 있어라. 네가 현재 있는 곳에. 그러니까 이제 거기 네가 현재 있는 장소에 꼼짝 말고 있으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Stay where you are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부사절 접속사로 쓰여지는 where도 있어요. 시험에 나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건 뭐예요? 관계부사. 이렇게요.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전부 다 쓰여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루지 않았지만 where이요. 의문사일 때가 있죠. Where are you? 너 어딨니? 이걸 우리가 간접 의문문을 만들면 어떨까요? I want to know where you ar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때 또 where는 어때요? 우리말로 또 우리말로 어디에라고 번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겉모습은 똑같은데 어떻게 문장을 쓰냐에 따라서 기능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응용력을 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전 통해서 많은 예문을 접하는 게 중요하죠. 그다음에 fierce 한번 찾아봤어요. 어? 근데 어때요? 제가 좀 전에 잠깐 얘기했었죠? 여기 그대로 collocation 나오죠. Fierce competition 이렇게요. 그 회사들 사이에 어떻게 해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거죠. 그 위쪽 보시면요. Done with a lot of energy and strong feelings. 그죠? And sometimes violence까지요. 굉장히 격렬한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fierce competition. 요걸 통째로 collocation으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휘 다 챙기셔야 돼요. 그 다음에 crucial. 아까 제가 얘기했죠. Extremely important요. 그러니까 가벼운 얘기할 때 이 crucial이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은 없어요. 음. 왜냐하면 it will affect other things. 다른 것들에 영향을 미칠 거니까. 동의어는 critical과 essential. 이 두 녀석도 역시 파트 칠 지문에서 발견되면 그 문장은 무조건 우리가 중시해야 되는 거예요. 가벼운 얘기할 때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전부 다 이거 좀 더 기출이에요. 음, 봐두셔야 돼요. 이렇게요. 절대 옮겨 적거나 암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눈여겨보시면 돼요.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그걸로 충분해요. 여러분들의 뛰어난 두뇌가요. 잠재의식 속에 차곡차곡 쌓아둡니다. 대신에 이걸 찾아서 직접 확인하는 것을 게으르, 게으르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제 안 하게 되면 정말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시기만 하면 머리에 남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이거 보셨죠? 우리 stay one step ahead. 앞에 이제 be동사나 keep 동사 뭐 대신에 stay 대신에 써도 된다. 뜻은 뭔지 쓰죠 볼까요? To be better prepared for something 혹은 혹은 know more about something than someone else. 그래야지 남보다 앞서갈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예문 슬쩍 보니까 a good teacher is always at least one step ahead of his students. 그래야지 학생들이 와서, 그렇죠? 뭔가 배워갈 거 아니에요. 우리 학생분들도 열심히 하지만 저도 엄청 열심히 공부하거든요. 예, 저도 이제 공부하지 않으면요, 절대 강의 못해요. 정말 매일 공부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학생들한테 제가 잘못된 정보 줄까봐 정말 두렵거든요. 도움은 못 줄 망정 잘못된 정보 제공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같이 열심히 해요. 음. 세 번째 문제. 자, 형용사 문제죠. 근데 사실 이거 collocation. 문장 되게 길어도요, 우리가 예문 중심의 학습을 하는 학생들은 답 선택 되게 간단해요. The report included. 뒤는 뭐가 나오죠? information이라고 나오죠. 여기 딱 봐도 친한 녀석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요. 음. supplemental 혹은 supplementary 이렇게 쓰는 거죠. 짝꿍이에요. Such as graphs and chart하고 나오죠. 아, 그러니까 이제 리포트는 포함을 하고 있는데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blank information. 예를 들어서 그래프와 차트요. 그렇죠? 이게 뭔가 이제 보충하는 성격의 정보겠죠. 그렇죠? 뭘 제공하기 위해서? 철저한 이해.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이것도 collocation. Thorough understanding. 심지어 가산명사예요. understanding이. 그러니까 ing 형태하고 여러분들 무조건 불가산되고 그런 거 아닙니다. Of the research findings요. 그래서 철저한 이해, 이것을 제공하려고. 그렇죠? 이런 이제 supplemental, 뭔가 보충될 만한 정보를 포함시킨 거죠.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 정보가 뭐예요? Graphs하고 chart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시각적인 자료 정보가 있으면 이해가 더 쉽잖아요. 그래서 이제 collocation 문제기도 했고 전체 문맥을 봐도 정답 뭐예요? 정답은 B가 되는 거죠. 정리해 볼게요. 자, 나머지 것들도 이제 어떻게 쓰는지 제가 예시 하나씩 이렇게 슬쩍 다 써놨죠. 꼭 보시고요. 어떻게 보면 반대말이네요. Superfluous, 불필요한. 불필요한 정보를 포함시켰다. 그렇죠? 맞지 않죠? 근데 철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불필요한 정보를 포함시켰다. 음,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추가. 그렇죠? 뭔가 보충될 만한 정보. 다른 말은 additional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collocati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supplemental information. 그렇죠? 뭔가 보충이 될 만한 추가 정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Such as도 시험에 참 잘 나오죠. 어, 참고로 information은 뭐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니까 단복 표시할 수 없고요. 그다음에 thorough, 우리가 어떤 일을 철저히 한다. 그만큼 중요한 일이겠죠. 역시 파트 칠 질문에서 발견하면요, 무조건 주시하셔야 돼요.
Supplementary 나오죠? 예. 밑에 가면 어때요? North American English usually 예, 여기 나오죠? Supplementary 이렇게 쓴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얘기예요. 음. Provided in addition to something else in order to improve or complete it. 그러니까 이제 뭔가 보충하는 거죠. 보충하는 정보니까 뭐예요? 그것이 추가 정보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 그대로 있네요. Supplementary information. 그렇죠? 일종의 뭐다? Collocation 문제기도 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전 찾아보셔야 돼요. Such as 앞에 포괄적인 것이 있을 때, 그렇죠? 보세요. Cartoon characters 포괄적이죠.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하죠. Such as Mickey Mouse and Snoopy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still popular. 그럼요, 그럼요. 예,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전치사 문제로 시험에 나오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thorough 정말 중요하죠. Done completely with, with great attention to detail. 근데 우리가 어떤 일을 그렇게 철저히 하나요? 중요한 일이에요. 음, 철저한 조사. 그래서 경찰은 수행했어요. Carry out. 철저한 조사를. 그래야지 억울한 사람이 없겠죠. You will need a thorough understanding. 여기 있네요. Thorough understanding. 굉장히 흔하게 쓰는 표현이에요. 근데 그만큼 우리가 철저하게 이해한다는 거. 내용이 중요하니까 그러겠죠. 파트 칠까지 염두하고 학습을 하셔야 돼요. 파트 오는 뭘 위한 기초 작업이다. 파트 칠을 위한 기초 작업이다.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 추가 포인트까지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까지 정성을 다해서 학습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We must be happy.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져야 하니까요. 그렇죠? 자, 우리 함께 열심히 해서 행복해집시다. 여기까지 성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